안녕하세요, 낭후TV입니다. 오늘은 연말도 다가오고 해서 올해 했던 낚시들을 쭉 한번 되돌아보면서 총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쭈꾸미 낚시, 한번 정리를 한 적은 있었는데 쭈꾸미 낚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 선상 예약을 하는 것에서부터 나중에 이제 쭈꾸미를 낚시가 끝나고 나서 쭈꾸미를 보관하고 하는 방법까지 총 정리해서 한 번에 쭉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초보자를 위한 쭈꾸미 선상낚시 예약부터 정리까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출조지 선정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떤 배를 예약을 하느냐는 어떤 지역에서 쭈꾸미 낚시를 할 건지를 먼저 정해야 되기 때문에 출조지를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출조지들을 한번 나열을 해보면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인천권, 연안부두라든지 영흥도, 그리고 전곡항, 이 정도가 될 텐데 이런 인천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조금 더 내려가서 당진권, 장고항이나 왜목항, 그리고 삼길포 등의 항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내려가면 안면도권이죠. 마검포항이나 영목항에서 출조하는 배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면 오천권, 오천항이나 무창포항, 대천항 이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내려가면 홍원항이 있고요. 그리고 더 내려가면 군산권의 비응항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가장 접근하기가 쉽고, 그리고 자, 이렇게 여러 그 권역별로 항구들이, 대표적인 항구들이 있는데 이 항구들 중에 한 군데를 선택을 하시는 것이 가장 먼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기 쉬운 인접한 지역으로 선택을 할 것인지 아니면 쭈꾸미가 잘 나오는 곳으로 선택할 것인지를 먼저 선택을 하시면 아무래도 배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반은 차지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선박을 결정을 해야 됩니다. 선상낚시이기 때문에 어떤 배를 타느냐가 가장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죠. 아무래도 출조하는 지역도 중요하긴 하지만 배를 잡아주는 선장님이 어떤 선장님이냐에 따라서 그날의 조항이 결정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선박을 선택하는지는 굉장히 중요한 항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낚시를 하는 그 배를 어떻게 선정을 할까요? 그리고 그 배를 선정을 하는 것도 내가 뭔가를 알고 있어야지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바로 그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선상낚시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몇몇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이트들에 대한 정보는 제가 그 영상 정보 있는 아래쪽 하단에다가 쭉 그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고요. 대표적으로는 물반고기반이라든지 아니면 디낚, 어부지리 이런 예약 사이트나 조항 정보를 볼 수 있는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각 사이트들마다 선장님이나 낚시를 했던 사람들이 자신의 조항을 올려놓는 조행기를 볼 수 있는 사이트들이 있고요. 그런 사이트를 참조를 하시면 어느 지역에 어떤 배가 어느 정도의 조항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지 사이트들에 올라오는 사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자기 배를 홍보하는 목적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동안 계속 문제가 되어 왔었던 조항 부풀리기라든지 이런 항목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조항 사진을 찍을 때 앞으로 쭉 내밀고 찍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좀 많이 잡은 것처럼 보이게끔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를 잘 분간해 낼 수 있는 눈이 필요하실 겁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몇몇 사이트들만 다니신다면 손의 크기라든지 그물망의 크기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항목들만 알고 계시다면 아, 여기는 어느 정도 잡았겠구나 라는 게 대략적으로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그래서 많이 보시게 되면 어느 지역이 좋은지, 어느 배가 더 많이 잡았는지 이런 것들도 대략적으로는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커뮤니티 사이트를 이용을 하는 방법입니다. 레드펄스라든지 BDJ 같은 그 사이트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카페의 규모에서는 가장 큰 규모를 자랑을 하는데, 그런 사이트들 같은 경우에는 선사들도 광고를 하기 때문에 좀 제약이 있긴 하지만 검색이나 조행기, 질문 등을 통해서 대략적으로 어느 항구에 어떤 배가 인기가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커뮤니티 사이트들을 이용을 하시고 질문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결정적으로 예약을 하시려면 각 선사별로 개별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그 사이트들에서 예약을 해야 되는데 특이하게도 선박을 예약하는 사이트들이 예약 시스템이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한 군데만 좀 한 번만 해보신다고 하시더라도 다른 사이트들도 다 비슷하게 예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개별 사이트들을 예약을 해야 되는데, 이 사이트들은 하나하나가 다 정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쭈꾸미나 갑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조항 정보를 올리는 사이트들에서도 유명한 선사들 같은 경우는 아예 올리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안 올린다고 하더라도 벌써 한 해 예약을 3월, 4월 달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3월, 4월 달에 이미 9월부터 시작하는 각 선사들의 예약이 전부 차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광고를 하지 않아도 다들 알아서 예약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유명 선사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 체크를 하시고 나서 예약이 언제 시작하는지를 미리 알아두시는 것도 하나의 정보입니다. 근데 뭐 아무래도 처음 낚시를 가시는 분들이라든지 낚시하는 시기가 임박해서 이제 선사를 예약을 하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런 유명 선사들 예약하기가 굉장히 힘이 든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말이나 좋은 물때를 제외한 평일 출조라든지 아니면 물때가 좀 안 좋다고 하더라도 사리물때나 이런 때를 선택을 해서 낚시를 하는 것도 아무래도 선장님이 괜찮으면 어느 정도의 조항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걸 역이용을 해서 예약을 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이트가 그때그때 바로바로 예약하고 취소하고 하는 것들을 반영을 해주는 사이트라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직접 선장님께 전화를 걸어서 예약 취소하는 사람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또 하나 꿀팁으로 아셔야 될 정보가 있는데, 각 사이트들 같은 경우에는 예약이 이미 차 있는 경우에는 대기를 걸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 대기를 걸어 놓는 것이 아무래도 내가 선택했던 사이트들의 그 대기를 쫙 걸어 놓으면 그 중에 하나 정도는 시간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대기를 걸어 놓은 거 꼭 잊지 마시고요. 뭐 내 앞에 대기자가 많다고 하더라도 뭐 대기를 또 걸어 놓는 것에 제약이 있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대기를 꼭 걸어 놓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찌됐든 이 선박을 예약을 하는 것에 있어서는 뭐 경험 삼아서 가까운 곳에 출조하기 쉬운 곳에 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요. 그리고 좋은 선장님 만나서 좋은 배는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한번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기 때문에 두루두루 시간이 되실 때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출조일 전날에는 출조할 내용들을 정리를 하고 준비를 해야 되겠죠. 뭐 채비를 준비를 한다든지 낚시하는데 필요한 도구들, 장비들, 뭐 필요한 물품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준비할 내용은 제가 영상으로 이미 올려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카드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떤 거를 준비를 해야 되는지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생각보다 준비를 해야 될 내용들도 많고, 뭐 물론 이제 몸만 가서 낚싯대나 뭐 채비들도 다 대여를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만약에 한 번만 가시는 게 아니시라면 이런 것들 어떤 것이 필요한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출조일은 어떻게 될까요? 출조일에서 가장 생각을 먼저 해주셔야 되는 게 주차입니다. 만약에 자차를 이용해서 간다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만나서 동출을 한다든지, 뭐 낚시버스를 이용을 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출조하는 방법들이 있을 텐데, 만약에 자차를 이용하거나 모여서 출발하실 경우에는 해당 항이 주차 정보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천항 같은 경우에는 주차 정보에 관한 내용이 제가 영상으로 올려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다른 항구 같은 경우에도 대략적으로 어떻게 주차가 형성이 되는지는 커뮤니티 사이트라든지 인터넷을 검색을 한번 해보셔서 주차 상황이 어떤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천항 같은 경우에는 1시, 2시에 가도 이미 차들이 주차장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주차 자리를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예 그 전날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리고 연안부두 같은 경우도 제가 가보면 보통 한 2시, 3시 정도에 가면 주차 자리가 어느 정도 있기는 했었는데, 성수기에는 그것도 장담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조금 일찍 가셔서 좀 편하게 낚시를 준비하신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낚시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편한 마음으로 준비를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낚시 출발을 합니다. 가장 낚시 출발을 하는 데 있어서는 배가 어디 있는지 확인도 해야 되고, 출발하기 전에 승선 명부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승선 명부를 작성을 하고, 만약에 아침 식사를 주지 않는 배 같은 경우는 미리 아침 식사를 간단하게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멀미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멀미약을 배 타기 1시간 정도 전에 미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낚시를 하시는 그 동안에 필요한 낚시 정보라든지 낚시 방법, 채비에 대한 내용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설명을 해 놓으셨고, 그리고 제 영상에서도 있기 때문에 한번 내용을 확인을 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낚시가 이제 끝나갑니다. 낚시가 끝나갈 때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지, 물론 이제 사용했었던 채비나 낚시대, 릴 같은 경우에는 정리를 해서 챙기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염분 중화제 같은 것을 분무기에 준비를 하시고, 낚싯대나 릴 같은 경우에는 뿌려서, 그리고 먹다 남은 생수가 있으면 생수를 뿌려 가지고 염분을 없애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업이 릴이나 로드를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내가 낚시를 해서 얻은 조과, 이거를 어떻게 정리를 할지, 저 같은 경우에는 쭈꾸미나 갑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다 정리를 해버리는 편입니다. 쭈꾸미나 갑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작은 지퍼팩을 준비를 해서 쭈꾸미 같은 경우는 20마리씩 담아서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5마리씩, 그리고 사이즈가 좀 큰 신발 사이즈나 철박이 정도 되는 사이즈라면 2마리씩 아이스박스에 담아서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면 집으로 돌아와서 정리할 것이 굉장히 적어지기 때문에 낚시가 끝난 이후에 항까지 돌아오는 그 시간 동안 정리를 하시면 많은 시간을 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낚시가 끝나서 집에 도착을 했으면 다음 낚시를 가기 전까지 내가 사용했던 장비들을 정리를 하고 잡아왔던 조과물들을 냉동실에 넣고 하는 이런 정리 작업이 필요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쭈꾸미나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따로 집에 가지고 와서 따로 손질을 하지 않습니다. 낚시가 끝난 다음에 지퍼팩에 담은 그 상태로 잘 펴서 냉동실에 바로 들어갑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어떤 분은 손질을 해서 냉동실로 넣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저같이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그대로 냉동실로 넣는 경우도 있는데, 지난 쭈꾸미 숙회와 통찜 영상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최대한 빨리 녹이게 되면 낚시를 했었던 그 상태 그대로 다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신선하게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손질을 하지 않고 낚시를 하면서 정리를 했던 지퍼팩을 그대로 잘 펴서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그걸 차곡차곡 쌓아서 그대로 냉동실에서 얼립니다. 그리고 이 얼릴 때 만약에 양이 많으면 얼리는 그 박스 자체에다가 해당 날짜를 기록을 해두거나, 아니면 양이 적으면 지퍼백에다가 낚시한 날짜들을 유성 매직으로 기록을 해두시면 언제 낚시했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드실 때 좀 더 편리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을 하셨던 채비들, 액이라든지 봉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물로 세척을 하셔가지고 바람이 잘 드는 응달에다가 말려주시면 되고요. 릴이나 로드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낚시를 끝내시고 염분중화제를 뿌리셨다고 하시면 그대로 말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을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그대로 보관을 해주시면 녹이 안 슬고 오랫동안 장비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한 해 동안 사용을 했으면 그 낚시 시즌이 끝나는 경우에 그 릴을 한번 분해해서 청소하시는 것도 괜찮은데, 만약에 직접 하시기가 힘드시다면 릴을 정비를 해주는 업체가 따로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조사, 만약에 서비스 AS가 잘 되는 제조사 같은 경우에는 한번 연락을 해보시면 그 한 해의 마무리를 그 제조사로 보내서 릴 정비나 세척들을 해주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보내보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쭈꾸미나 갑오징어 낚시를 준비하는 선사를 예약하는 것에서부터 정리하는 것까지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보다는 익숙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으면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점검한다는 생각으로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쭈꾸미나 갑오징어 낚시를 이제 처음 시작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한번 간접 경험을 한다는 생각으로 내용을 한번 쭉 짚어봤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낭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